소장님, 2024년도에 서강대가 어떤 현상이 일어났죠?
네네. 네, 기존의 수능 최저가 336에서 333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서강대가 입결이 올라갈 것 같은 생각 때문에 서강대가 입결이 펑크가 났어요.
네네. 아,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많이 학습이 되어 있다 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고려대도 우리가 전형 변화가 있잖아요.
네네.
확통 풀고 사탐 풀어버리고, 네, 그리고 교과가 정성적으로 80에서 90으로 올라가니까 입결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
다 풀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무조건 올라간다 했습니다.
근데 서강대가 예전에 그런 현상이 있었기 때문에 고려대는 영향을 받지 않을 거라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아, 실수했습니다.
근데 여지 없습니다.
네.
의외로 고려대가 어게인 서강대가 됐습니다.
슬픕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배워야겠죠. 2008년생 그리고 2009년생 그리고 그 밑으로 쫙.
네.
소장님, 어떤 교훈을 배웠죠?
네, 전형 변화가 있으면 변수가 터집니다.
자, 전형 변화가 있으면은 변수가 발생한다. 어떤 전형 변화가 있을 때 변수가 발생하죠?
입결이 올라갈 것 같다고 생각했을 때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그쵸. 이게 바로 심리잖아요.
네, 맞습니다.
고려대 같은 경우도 심리적 영향으로, 자, 행정학과 같은 경우가 1.35였어요. 어떻게 보면은 컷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쫄아가지고 경쟁률 어떻게 됐죠?
네, 3.17로 떨어졌습니다.